제가 그래도 오늘 쭉, 쭉 두 시간 동안 참석하면서 제가 그 나름대로 쭉 보고 적은 걸 가지고 빨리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토론회 여러분, 코로나십구 이후 우리 경제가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기업의 이중구조를 개선해야 한다는 취지에서 열렸습니다. 어, 실제로 오늘 토론회에서 그런 점에서 지난 수년간 이루어진 노력을 점검하고 앞으로의 정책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먼저 이병헌 중소기업연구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이중구조 해소에 뿐 아니라 앞으로의 경제성장을 이끌어 나가는 데서 중요한 중소기업의 혁신 역량 제고에 대한 발표, 아주 어, 그, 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양용현 부지, 부장님 어, 역시 어, 기업 이중구조 계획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대중소기업 간 거래 공정성을 제고하기 위한 방안 잘 정리해서 발표를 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어, 두 발표 모두 충실해가지고 많은 시사점을 주었다고 생각하고요. 토론 과정에서도 어, 많은 좋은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어, 그 김진방 어, 우리 위원님, 어, 징벌적 손해배상에 대한 얘기, 어, 그리고 또 우리 그 저 단순 어, 비교 분석보다도 어, 특성 비교 내지 어, 좀 더 다양한 비교를 통해서 어, 대중소기업 간의 관계를 갖다가 어, 볼 필요가 있다는 장우현 소장님 의견 등등 아주 중요한 지적이었고요. 어, 그리고 그 외에 토론에서도 많은 그, 어, 의미 있는 말씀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토론회는 어, 앞으로의 과제도 많이 남겼습니다. 어, 또 안상훈 위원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그 앞으로의 경제성장에서는 바로 이 기업의 이중구조를 해소하고 창조적 파괴가 어, 실현되는 구도를 만드는 것이 결국은 요체라는 거. 어, 그리고 이주희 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디지털 심화에 따른 디지털화 심화에 따른 산업 조직의 변화, 그리고 그에 따른 노동시장의 변화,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갖다가 우리가 오늘 다시 우리가 되새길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문제는 우리가 오늘 그 회의로 끝낼 게 아니고 물론 계속 관심을 가져야 할 주제라고 물론 생각하고 다, 다들 뭐 여러분도 그렇게 동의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오늘 토론회는 이런 문제가 이미 여러 번 논의됐음에도 불구하고 뭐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주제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하는 그런 기회가 되고 앞으로 논의의 출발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훌륭한 내용의 발표와 의견을 개진해 주신 발표자, 토론자, 자문위원님, 그리고 사회를 이끌어 주신 이건 위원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회의 준비에 힘써주신 국민경제자문회의 지원단과 KDI 직원 여러분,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